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코로나 이전, 코로나 이후로 사회 변화, 사회 트렌드, 습관 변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이 와중에도 부자 되는 산업이 있습니다. 항상 위기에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어, 부자 되는 거예요. 부자 되는 산업. 대형 공연장이나 이런 행사들이 앞으로 없어집니다. 이미 우리 비티에스도 그죠, 공연을 자제하고 공연뿐만 아니라 뮤지컬이라든가 발레라든가 어, 우리 뭐 지금 세종문화회관도 문을 닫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예술의 전당, 오페라 하우스도 문을 닫았고요. 자, 이렇게 어, 문을 닫고 나면 그래도 사람들은 문화, 예술, 오페라 그런 뭐 공연에 대한 이런 어, 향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확 넘어가서 온라인으로 넘어갑니다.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가수들은 사이버 가수가 이제 뜨는 거죠. 사이버 가수가 뜨는 이런 사회, 미래 사회 변화를 말씀드립니다. 우선 비티에스가 사월 달에 서울 공연을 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를 했어요. 이십만 관객에게 어, 돈을 되돌려 주거나 또는 뭐 이게 돈을 되돌려 받은 어, 이런 친구 아미들은 또 그 돈을 어, 대구에다가 기부를 했죠. 대구 코로나 때문에 기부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팬데믹이 더욱더 많아지고요. 더욱더 자주 오고요. 더욱더 많이 퍼져요. 전염병, 뭐 사스라든가 뭐 나스라든가 코스라든가 뭐 다양하게 점점 더 많은 이런 독감, 폐에 감염을 주는 이런 어, 독감 관련 바이러스가 어, 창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빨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비행기도 없었어요. 걸어가서 뭐 한 달 가던 것을 그죠? 삼십 분에 이제 차 타고 가요. 이렇게 이 거대한 변화를, 좋은 점도 많죠. 편리하고 지구촌이 그죠? 하루 문화로 바뀌고 어, 다양한 이런 그 접근성이 강조가 되다가 이제 대면 만나서 사람들이 모이고 뭐 이런 걸 하다가 비대면 산업으로 변해요. 비대면 사람들이 이제 사회적 거리를 두고 그죠? 멀리 떨어져 있기를 가까이, 옛날처럼 가까이 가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또 이 미터를 떼웁니다. 아무리 친구지만 아무리 가족이지만 부부지만 저 이 미터를 떨어져야 돼요. 사회적 거리.
둬야 되기 때문에 온라인 콘서트가 뜬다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온라인 콘서트들이에요. 온라인 콘서트들이 온라인을 보면서, 온라인은 내가 뭐 핸드폰으로, 그죠? 스마트폰으로 볼 수도 있고 내 방에 있는 나의 티비로 볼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하게 온라인에 대한 이런, 어, 끌림, 매력, 매력, 거기에다가 온라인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제 사람들이 그 뭐 미친 듯이, 그죠? 잠실 운동장에 모이거나 뭐 동대문 운동장에 <laughs> 모이거나, 아, 이런 것이 없어지고 거대한 온라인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가수들이 그 많이 이렇게 온라인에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한두 사람이 아니죠. 앞으로는 온라인이 대세가 될 것이다. 거대한 행사, 집회, 데모, 콘서트 이런 것들이 감소할 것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세상과 코로나 이후의 세상이 다르다. 그래서 어, 코로나 때문에 제로가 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대한 행사라든가 집회라든가 데모라든가. 광화문이 요즘에 조용해졌어요. 정말 좋아요. 광화문이 조용해져서 일반 사람들은 광화문이 조용하기를 원합니다. 비티에스의 페스티벌 같은 연예인들의 행사들이 온라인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이미 일본에서는 사이버 가수들이 많이 탄생했습니다. 사이버 아바타들이 나와가지고 노래를 하고요. 온라인 속에서 거대한 뮤직 페스티벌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장소에 상관없이, 그죠? 프랑스 사람의 공연도 내가 동시간대에 내가 한국에서 볼 수 있고요. 한국의 비티에스도 동시간대에 전 세계에서 볼 수 있고요. 이제 시대가 코로나 때문에 바뀌었어요. 이런 산업, 이렇게 거대한 공연을 준비하던 사람들은 그쪽은 망해요. 없어져요. <laughs> 그러므로 온라인으로 내가 어떻게 거대한 행사를 주최할 것인가. 온라인의 라이브 스트림에, 그죠? 그런 방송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여러분이 생각해 봐야 돼요. 기존의 거대한 이벤트는 군중들의 뭐 음악, 음악 때문에, 스타 때문에 뭐 이념을 같이 나눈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했어요. 근데 이 공감하는 이런 뭐 소리 지르고, 그죠? 막 이렇게 난리를 부리는 이런 것도요, 이제 점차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어요. 내가 큰 화면을 보고 나 혼자 막 이렇게 뭐 신이 그렇게 나, 나진 않지만 세상이 변하는데 어떡합니까? 거대한 공연장에 사람들이 모여서 침 튀기면서, 그죠? 질병을 옮기는 이런 어, 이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가 유월까지 간다, 뭐 또는 뭐 그죠, 팔월까지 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조금 있으면 구월달에 뭐가 또 나올 거예요. 구월달에 또 뭐가 나와서 또 뭐가 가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팬데믹이 우리에게 일상생활화되는 이런 시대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콘서트 티켓 구해, 구하기 투쟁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비싸게, 그죠, 내가 앞좌석에 앉아가지고 뮤지컬을 볼 필요도 없고, 언제든지 카메라가 잘 비춰주기 때문에 내가 가장 앞자리에 앉은 것처럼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행사 끝나고 난 뒤에 그냥 집에 돌아오는 게, 그죠, 전쟁이죠. 택시도 없고요. 걸어오다가 전철 타고 오다가 콘서트 후에 집에 귀가하는 걱정도 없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많은 장점을 가지게 되는 온라인 이벤트, 온라인 행사, 온라인 콘서트, 더군다나 가상현실, 증강현실이 들어와서요. 콘서트가 방송을 하고 내가 가글을 쓰고 이렇게 보면은 바로 가수가 내 손을 탁 치면서 가는 것처럼 가까이서, 그죠? 어, 다가와요. 가상현실 경험을 하고 난 뒤에 사람들은 어, 내가 가상현실의 그 콘서트를 보면서 일어나서 춤을 추었다. 심지어 박수도 쳤다. 이것이 미래며 더 많은 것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더 많은 걸 보려고 해요. 이렇게 한번 가상현실, 증강현실에 빠지고 나면은 진짜 콘서트, 진짜 이벤트는 가기가 싫어요. 왜냐하면 저 멀리서 아무리 봐도 안 보여요. 망원경 끼고 봐도 안 보여요. 예. 이렇게 무대의 스펙터클한 거를 못 볼 수 있어요. 근데 가상 증강현실을 볼 수, 보여주죠. 자, 작년에 라이브네이션이라는 회사가, 그죠, 시티, 뭐, 넥스트 브이피 팀과 이루어서 가상현실 수십 개 콘서트를 했어요. 그래서 지난 겨울에는 라 메이어의 기획적인 가상현실 경험한 후에 라이브네이션 뭐 이런 게 넥스트 브이알 다양한 쇼를 하는데 이런 회사들이 무진장 뜨는 거예요. 이제 한국에는 크게 없어요. 아직까지. 이거 만드시면 부자 됩니다. 라이브네이션 같은 거, 그죠? 라이브 코리아를 만들거나 이런 걸 만드시면은 앞으로는 공연이 가상현실, 증강현실에다가 이렇게 기획적인, 어, 이런, 어, 걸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방송 듣고 저 때문에 아이디어를 얻고 저 때문에 부자가 되셨다면 나중에 유엔 미래 포럼으로 <laughs> 기부 좀 하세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아무튼 이제 슬래시와 리틀 스티브 콘서트 같은 것이 대부분 시티 무대 뒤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무대 뒤에서 영화를 보는 아티스트, 이런 이게 가상현실인 거죠. 뭐 엘에이 동물원의 가상현실에서 라이브 공연뿐만 아니라 동물원을 탐험하고 파충류, 파충류하고 실제로 막 만지면서 그 거대한 뱀을 만지듯이 가까이서 보고요. 아주 귀여운 고양이하고 그죠? 이렇게 뭐 고양이 쓰다듬을 수 있을 가까이 옵니다. 화면이. 이렇게 가상현실, 증강현실들이 우리의 삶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 프로그래밍은요, 시티라든가 라이브네이션이라든가 넥스트 브이알 같은 이런 파트너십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콘서트 게임, 게임은 가상현실이 정말 죽여준다 그래요. 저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모르지만 <laughs> 게임은 그, 그죠? 그 뭐 짜릿함, 그 흥분은 이제 가상현실 가글을 쓰고 보는 거, 게임하는 것으로 갈 거예요. 프로농구라든가 하키라든가 경주라든가 뭐 그죠? 말, 말 타고 다니는 경주라든가 뭐 자동차 경주라든가 야구 이런 것들도 이제 가상현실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네이션이 그런 거 잘하고 있고요. 어, 이 콘텐츠 배포 담당하시는 이런 부사장인 케빈은 라이브네이션은 라이브 음악 경험을 증폭시킨다. 그래서 최고의 그, 음, 뭐 엑스타시, 너무나 좋은 이런 기분, 그죠? 최고의 만족감을 팬에게 계속해서 제공한다라고 라이브네이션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또 콘서트가요, 여기서 한 보면 이쪽에 내가 왼쪽에 앉았으면 어, 오른쪽밖에 안 보여요. 오른쪽에 앉았으면 왼쪽 무대밖에 안 보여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앞으로 가상현실 하면은 삼백육십 도 뒤로 돌아봐요. 가수 꽁분이에서도 볼 수도 있고, 아, 바로 앞에서 볼 수도 있고, 옆에서 모든 분야에서 다 볼 수 있는 이런 라이브 이벤트. 어, 프로농구도 그죠? 내가 앉은 자리에 보는 게 아니라 다 돌아가면서 볼 수 있는 이런 것들, 이런 라이브 가상현실은 이제 빙산의 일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뭐 막 시작했어요. 돈이 있습니다. 여기에 돈 돼요. 앞으로 라이브, 그죠? 가상현실로 라이브 방송하는 거, 이거 굉장히 돈이 됩니다. 이거 전부 젊은 아이들이 십 대, 이십 대가 할 수 있는 거죠. 십 대, 이십 대가 뭐 삼성 현대에 들어가가지고 꽁무니에서 그죠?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요즘에 미국 아이들은요, 제 조카 일곱 살, 뭐 열 살 이런 데는 아이들도 전부 다 garage로 들어간다 그래요. garage가. 빌 게이츠가 garage로 들어갔어요. 아버지의 차고에 들어갔어요. 그죠? 페이스북도 garage로 들어갔어요. 그죠? 뭐 구글 하는 아이들도 garage에서 그죠? 시작했어요. 이렇게, 어, 많은 아이들이 최대 성공한 아이들은 창업한 아이들입니다. 그죠? 라이브 가상현실 콘서트가 앞으로 굉장히 뜰 것이다. 그 다음에 라메이어 같은데 보스턴의 상징적인 장소에서 그죠? 밴드, 예, 상징적인 장소에 보통 뭐 수십만 명을 끌어들이지 못하잖아요. 근데 성당 안에서 공연을 한다든가 이런 건 라이브 방송처럼 보이지만은 이거 가상현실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장소 선택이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뭐 라이브 한다 그러면 잠실 운동장이라든가 뭐 그죠? 무슨 운동장, 어, 월드컵 운동장 이게 딱 정해져 있는데 그런 데가 아닌 뭐 성당, 그죠? 종탑 위에서도 할 수 있고 저 하늘에서도 할 수 있고 바닷속에서 할 수 있고 다양한 장소가 가상현실의 무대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젊은 세대 가상현실 라이브를 선호합니다. 젊은 아이들이 라이브 네이션이 이미 육백 개 콘서트를 온라, 온라인으로 스트리밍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 한 오, 육 년 동안 정말 준비를 많이 했고요. 얘들이 이미 뭐 소비자 기술협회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소비자가 가상현실 콘서트에 가장 인기 있는 제안이 어, 가상현실로, 그죠? 가장 좋아하는 이런 프로그램, 콘서트, 스포츠, 어, 이런 것이었다라고 이미 이야기하고요. 소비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라이브 이벤트에 관심이 있고요. 오십팔 퍼센트가 스포츠 이벤트에 관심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게임도 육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이렇게 게임이라든가 스포츠 같은 거는 이제 잠실 구장에 가서 하루 종일 땀 흘리면서, 그죠? 비대면 해야 돼요. 이제 대면 가까이서 막 침 튀기면서 응원해요. 노래해요. 춤추고 이제 가상현실로 방 안에서 합니다. 방 안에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시장이 최근에 시티 리서치 보고서에 따르면 가상증강현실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 육백구십이억, 그러니까 뭐 한 칠십조 정도의 시장이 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네이션은 스트리밍이 새로운 것이 아니다. 육백 개 넘는 콘서트를 했다 이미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집으로 운전하고 갈 필요도 없고 그래서 교통 혼잡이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죠? <laughs> 행사 끝나고 나면 잠실 구장 옆에 그냥 한 두, 서너 시간은 그냥 난리가 나잖아요. 집에 가려고 사람들이 택시 잡거나, 그죠? 자동차 기다리고 이런 게 없어요. 각 집에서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인공지능 앵커가 또 데뷔를 합니다. 음악 그룹인 에스엔에이치 사십팔과 제휴하여서 회원들과 아바타를 주연으로 해가지고 넷플릭스에서 이미, 그죠? 천오백 시간의 독창적인 콘텐, 콘텐츠를 했어요. 디즈니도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중국의 국영미디어 신화에서요, 실물에 해당하는 장자오 인공지능 앵커가 데뷔가 됐다. 인공지능 앵커가 지금 뉴스를 앵커가 읽고, 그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구사한다고 합니다. 오비이엔이라고 이런 회사도, 그죠? 새로 개발된 기술을 가지고 개인화된 인공지능 파이를 만드는 것을 전문으로 합니다. 인공지능을 만, 만든 쓰리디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스캔하여서 어, 음성 녹음도 해주고요. 이렇게 대본을 삼십 분, 사십오 분 읽어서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인간의 목소리하고 똑같이 감정 모방까지 해가지고, 어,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뭐 뉴스라든가 시낭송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나리오도 읽어주고요. 뭐 이 인공지능 아바타들이 온갖 짓을 다 합니다. 중국의 음악 그룹인, 그죠? 에스엔에이치 사십팔과 제휴하여서 아바타를 주연으로 비디오까지 제작했어요. 인공지능이 비디오까지 제작했어요.
가상현실 아바타 비서 역할을 하고요. 인공지능이 내가 하는 말을 다른 나라 언어로 완전히 번역합니다. 어, 나는 한국말로 했지만은 불어로, 독어로, 스페인어로 얘가 어, 번역을 해서 지가 내 얼굴에서 스페인어가 나오고 내 얼굴에서 영어, 독어 뭐 다 나옵니다. 아바타 연예인을 만들어요. 그래서 디지털, 디지털 도메인이라고 이런 데도 있고요. 뭐 정말 지금 수많은 이런 어, 대체 에, 대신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 공연, 그죠? 스포츠, 그 다음에 앵커까지 아바타가 대신하고 가수를 대신하고 어, 뭐 구글의 파이죠. 피에이아이가 그죠? 소유자의 목소리를 읽으면서 그 만약에 내가 지정을 해놨어요. 옛날에 로널드 리건 대통령의 목소리로 어, 해라 그러면은 이제 다 <laughs> 정해놓은 대로 하는 겁니다. 이런 이 수많은 것들, 특히 이렇게 사이버 가수가 대히트예요. 사이버 가수가 음악은 뭐 그죠? 당연히 음악은 사람이 작곡해서 음악은 또 뭐 에이아이가 작곡해서 멋진 음악을 얘가 따라서 춤을 추고 아바타로 또는 사이버 가수로 등장을 하는 겁니다. 어, 이거는요, 베스 아리나 그란데 콘서트라고요. 콘서트를 지금 예, 멋지게 어, 하고 있는 이런 라이브 콘서트를 어, 이 온라인으로 가상화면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옛날에 콘서트 지금 기억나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함을 지르고 뭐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죠? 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십만 명이 갑자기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린다고 하면은 정말 어, 최악이 되겠죠. 세상이 그죠? 이렇게 어, 변하는 세상, 미래에는 이러한 콘서트들이 자주 없을 것이다. 코로나 이전의 세상과 코로나 이후의 세상이 달라진다. 만약에 내가 이렇게 거대한 콘서트를 주최하는 이런 회사였다면 빨리 아이템을 바꾸어서 이제 온라인 콘서트, 아바타 콘서트, 사이버 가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그죠 대면해서 같이 모여서 하는 것보다 비대면 사업으로 빨리 넘어가야 된다. 자, 가수 이미 뭐 십 년 동안 활동하고 있는 아담도 있고 루시아도 있고 사이다를 추억해 보세요. 이제 이런 가수들이 있었습니다. 하츠네 미쿠 라이브 콘서트입니다. 얘는 뭐 얘가 한번 오면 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얘는 화면상에 존재하고 그죠. 십만 명들이 막 그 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그냥 좀 미치듯이 그죠. 춤을 추는 이런 어, 것들을 했는데 증강현실, 이제 요즘에는 증강현실로 어, 나와가지고 나의 친구가 되거나, 그죠? 어, 사이버 시대가 왔습니다. 예? 아이돌이 이제 사이버예요. 사이버, 사이버 가수, 사이버 가수들이 앞으로 어, 크게 성공한다. 진짜 가수 말고 사이버 가수를 만들어 놓으면 얘는요, 늙지를 하나, 살이 찌나, 다이어트 할 필요가 있나, 그죠? <laughs> 여드름이 나나, 어, 얼굴에 화장을 할 필요가 있나. 이 사이버로 가수를 등장시키는 이러한 프로모션이라든가 이러한 프로젝트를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실제 가수들을 키우는, 그죠? 뭐 십 년 동안 우리가 뭐 이 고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이돌들은 보통 뭐 육 년 칠 년 고생을 하고 춤추는 거 배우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사이버, 어, 온라인 가수를 등장시켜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고 엄청난 가상현실, 어, 행사를 진행하여서 라이브 스트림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자, 앞으로는 비대면 산업이 부상한다. 코로나 때문이다. 코로나는 그죠? 어, 유월에서 팔월까지 간다. 그러면서 구월에 또 다른 세로나 모로나라는 전염병이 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전염병이 더 빨리 더 자주 나타나서 비대면 산업이 크게 부상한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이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